에베소서강해 10번째 시간입니다. 이 10번째 시간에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성장하는 교회는 새로워지는 교회다, 성장하는 교회는 새로운 교회다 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A growing church, a new church. A growing church, a new church. 연속 2주에 걸쳐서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와 동일한 본문으로서 좀 더 다른 각도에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가는 강해 설교보다는 제목 설교에 가까운 모습으로 설교하려고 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합시다. 성장하는 교회, 새로워지는 교회. 성장하는 교회, 새로워지는 교회. A growing church, a new church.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전하는 저나 받는 우리 모두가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 됐습니다. 영양분의 섭취가 있어야 성정의 터전을 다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얼마 전에 저 광주 직할시에서, 광역시죠, 땡땡 아파트 붕괴 사고가 터졌었죠. 새로 짓고 있던 건축물이 와르르르 무너져 내린 사고였습니다. 큰 일이 없었기에 망정이지 TV에서 보여준 화면을 보니까 정말 대단했습니다. 놀랬습니다. 건물 절반이 잘라져서 무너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신축 건물을 짓고 있는 시공회사도 문제였고, 주무관청인 광주광역시도 문제였고, 또 건축물이 무너져 내리니까 이것저것 취재를 통해서 문제가 뭔지 원인이 다 밝혀졌습니다. 나중에 신문을 통해서 알게 된 사실입니다마는 무너져 내린 건물도 기초 구조물 공사를 할 때 자재를 덜 사용해서 무너졌다라고 하는 이유도 밝혀졌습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도대체 우리나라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막 무너지고 터지고 불나고 가라앉고, 그래서 많은 사람이 안타깝게 죽고, 앞으로 또 어디서 언제 어떤 사고가 일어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기초적인 일들, 기본적인 일들이 잘못된 것이 많기 때문이라고 보였습니다. 지난 과거에 저 위에 있는 사람들이 관리 감독하는 관청의 고급 공무원들이 뇌물을 제공받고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얼렁뚱땅 넘어갔기에 오늘에 와서 이런 일이 자꾸만 터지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기초가 제대로 되지 못하면 이런 결과를 낳는 것입니다. 건물을 제대로 세우려면 모든 자재를 제때 제대로 공급하고 철저하게 주무관청은 관리 감독을 해야 합니다. 사람도 계속해서 성장하려면 어려서부터 제대로 영양을 공급받아야 잘 성장할 수 있습니다. 먹지 못해서 영양 공급이 미흡하면 문제가 막 생기기 시작합니다. 눈은 푹 횡안이 들어가서 꺼지고 정말 말라가고 병균에 대한 면역체계가 무너져서 병이 들기 십상이고 힘이 없으니까 활동도 못하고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개인의 신앙생활도 영양을 잘 공급받으면서 자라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처음 교회 나올 때는 말 그대로 영적 이제 아이 한 살입니다. 갓 태어난 어린 아기와 똑같습니다. 뭐 하나에서 열까지 다 먹여줘야 되고요. 또 살펴줘야 되고 길러주고 업어주고 입혀주고 그러면서 좋은 것 다 먹고 영양을 잘 공급받으면서 자라야 합니다. 기도가 뭔지, 뭐 말씀이 뭔지, 교회가 뭔지, 예배가 뭔지, 성경에 나오는 모든 것이 무엇이 잘 모르지만은 조금씩 조금씩 영양분을 공급받아 먹고 자라면서 배우고 느끼고 체험도 하고 그러면서 기도도 하게 되고 10분 기도하던 사람이 1시간도 기도하게 되고 또 말씀도 알게 되고 자꾸만 더 커지는 거죠. 그러다가 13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고 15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예수님의 모습까지 자라는 것. 여러분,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적 갓난아기에서부터 계속해서 보살받고 말씀을 먹고 배우고 그러면서 예수님의 모습까지 자라. 할렐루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는 꿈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 시대의 모범된 교회고 다음 세대를 이끌어가는 교회로서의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큰 비전의 성취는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비전을 가졌다고 해서 아무나 그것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저 미국의 로스앤젤레스에 가면 LA 그 인근의 썬밸리라고 하는 곳에 은혜교회라고 있습니다. 은혜교회 들어보셨죠? 유명한 교회입니다. 왜 유명하냐? 그게 목사님이 유명합니다. 존 맥아더 목사라고. 근데 이분이 지난 월요일 날 돌아가셨어요. 86살의 나이로. 이분이 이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분이 그 교회 설립 초창기 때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은 초창기 때 멤버가 14명이었답니다. 다 장로님이 됐는데 이 14명의 젊은 사람들이 그 썬밸리에다가 교회를 짓기로 뜻을 모았답니다. 그 젊은 시절에. 그래서 이 초창기에 이들이 교회를 세우려고 기도하면서 준비한 이 썬밸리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 로스앤젤레스 시내에서도 한참 떨어진 말 그대로 광야 지역이었습니다. 완전히 불모지 땅, 허벌판이었습니다. 바로 그 언덕에 수시로 올라와서 하나님, 이곳에 교회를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이 지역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이 세워진 이 교회를 통해서는 우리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럼 그들이 이렇게 각오를 했다고 그래요. 우리는 죽어지겠습니다. 우리는 주를 위해서 드려진 몸이 되겠습니다. 말씀대로 훈련받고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기도로 매달리겠습니다. 우리는 제한된 인간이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무궁하신 무제한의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밖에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매달리겠습니다. 이것이 가장 확실하고 유일한 길입니다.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썬밸리가 LA에서 가장 번화한 도시 마을이 됐지 않습니까? 목사님에 의해서 말씀, 영양 공급을 충분히 받았습니다. 기도로 능력도 공급받았습니다. 비전을 통해서 할 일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분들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 나갔습니다. 영혼이 잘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분들의 범사를 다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시작된 이 교회가 지금은 역사 25년 만에 2만 명 이상의 성도들이 모이는 거대 교회가 되었고, 그 교회에서는 훌륭한 일반 대학하고 신학대학원을 세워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고 지금 미국 전역에 영향을 끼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계 방방곡곡에 존재하는 다양한 민족들, 족속들, 그리고 민족문화, 생활습관이 다 다르다고 해도 하나님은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성도들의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동일하게 역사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혼과 우리 교회를 살찌우는 양식이다. The word of God is form of bread, my soul and church. 기도는 내 영혼과 우리 교회를 살리는 능력이다. Prayer is the ability to save my soul and our church. 찬양은 내 영혼과 우리 교회를 아름답게 하는 윤활유다. Praise the lubricant that make soul and church beautiful. 분명하게 저는 선포합니다. 아무리 시대가 어떻고 저떻고 해도, 아무리 내 상황이 이렇다 저렇다고 해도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통해서 내 영혼을 살리시고 교회를 세워가는 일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들이나 우리 자녀들이 세상적으로 출세해서 명예로운 사람들로 우리 교회가 가득 채워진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여러분들이 많은 돈을 벌어서 수백, 수천만 원의 십일조를 해서 이 교회를 휘황찬란하게 짓고 확장하고 최고급으로 치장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능력과는 바꿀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것으로 교회가 성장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성장하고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의 영적 상태가 어떤 줄 아십니까? 이런 묻지마 테러, 묻지마 살인, 뭐 별의 뉴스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뿐인 줄 아십니까? 묻지마 방화. 그냥 길 가다 기분 나쁘다고 텀블러 가지고 그냥 얼굴 때리고, 뭐 후발진 급발진 사고라고 하는데 일부러 그냥 핑계대고 그냥 악셀에다 발라가지고 그냥 사람들을 덮쳐버리고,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불안하고요, 안정이 없어요. 자기 자신도 주체할 수 없, 이성을 잃고 이성 상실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혹시 얼마 버티지 못하고 그냥 폭삭 주저앉을 영혼의 상태는 아닙니까? 우리 시대와 다음 세대를 향한 모범적이고 꿈이 있는 교회는커녕 앞으로 5년, 10년 뒤에는 폐허가 되고 마는 영양실조 교회로 가는 것은 아닙니까?
다 같이 우리 한번 성경을 찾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에서 5절을 보겠습니다. 이 마지막 시대 교회와 성도들 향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찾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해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이건 축복의 말씀이 아닙니다. 내게 책임을 묻겠다는 겁니다. 회개하지 아니면, 돌아치지 아니하면, 순수한 하나님 사랑, 말씀 사랑, 예배, 이 행위를 회복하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겨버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촛대가 뭡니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촛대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 외에는 여러분 내 영혼이 잘 되는 비결이 없고 여러분 교회 성장의 미래 또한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충실하셔야 됩니다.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하는 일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범사가 잘 되는 것임을 깨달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영양분을 먹으면서 활동하시고 더욱더 영양분을 많이 잡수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를 강의하면서 제 자신을 많이 돌아보게 됐습니다. 이곳에 교회를 세워주셨는데, 그래서 부족한 종을 이 제단을 맡아서 기르라고 보내주셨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보겠다고 기도하며 몸부림치면서 무진 애를 쓰면서 달려왔는데, 교회 설립 30주년을 향해 달려가는 이 시점에 주일 낮과 밤, 수요일 저녁 예배, 금요 기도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서 전하기를 힘써왔는데 전혀 도전이 없지 않습니까? 교회는 텅텅 비어갔고 오히려 그 정한 정규 예배도 참석하는 자가 줄어들었지 않습니까? 저는 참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자신도 깊이 돌아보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자고 그렇게 전했는데 성도들의 생활은 그렇지 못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라고 그렇게도 외쳤는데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이 목사와 함께 이 교회를 힘차게 세워가면서 읽어보자고 재직도 세우고 각 부서에서 수고하도록 부탁도 하면서 가르쳤는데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떠났고 일부는 사명도 직분도 묻어두고 멀리하고 있는 재직들의 모습을 볼 때 정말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바르게 해석해서 성도들을 바르게 지도하고 인도했는지, 그 나는 가짜 목사다, 난 삯꾼 목사가 아닌가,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목사가 아닌가, 이런 죄책감, 부족감을 느끼고 여러분들 앞에 이 시간도 한번 고백해 봅니다. 말씀의 영양분을 먹었으면, 말씀의 은혜를 받았으면 활동을 해야 하는데 내 영혼에 좋은 영양분이 공급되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의 신앙의 터전에 좋은 영양이 공급되었다고 하면 막 자라고 쑥쑥 자라고 움직이고 귀한 역사와 결과들이 나타났을 터인데, 지금의 현실은 그런 좋은 결과와 열매가 없다고 하면 분명 저의 책임이 분명합니다. 이제 오늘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육, 선교, 봉사하는 교회라고 하는 우리 교회 3대 지표, 이거를 수정하려고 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기도의 능력이 회복되어져야 오늘 이 혼란한 시대 속에서도 모범된 교회로, 내일의 비전이 있는 교회로 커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영혼이 잘 되는 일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면서 전도해 봅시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대해서 수고해 봅시다. 조금만 더 같이 뛰어갑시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을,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유일한 길은 바로 하나님께로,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내게 오늘 어떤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가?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꿈을 이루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 같이 성경을 찾아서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사야서 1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1장 18절로 20절입니다. 찾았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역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무서운 말씀이면서 동시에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라고 했으니 또한 축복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았지만 축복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순종하는 행함에 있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 즐겨 순종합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